정말 제대로 정신이 나간 것 같습니다. 하는 짓을 보면 거의 스토커 수준인데요. 경찰이 조국 장관이 출연한 다큐멘터리 영화 그대가 조국의 박스오피스 순위가 조작됐다라며 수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경찰들이 얼마나 할 짓이 없으면 저딴 짓을 벌이는 걸까요? 경찰이 하라는 일은 안 하고 그저 윤석열 정부 눈치만 보고 권력에 충성하면서 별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조국 장관의 임명 과정을 다룬 그대가 조국 영화는 지난해 5월 개봉 이후 관객 33만 명을 동원해 그해 독립영화 중 최고 흥행 기록을 세웠는데요. 조국 장관의 영화가 인기가 많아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어지간히도 부러운가 봅니다. 흥행이 조작된 거 아니냐라며 경찰이 직접 나서서 수사까지 하는 걸 보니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경찰은 영화가 흥행 조작됐다고 수사하기 전에 주가 조작부터 수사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가 또 이상한 짓을 벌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일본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의 오염수 방류 상황에 대해 15일부터 1일 브리핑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누가 보면 우리나라 원전이 터졌는 줄 알겠습니다. 더 황당한 건 윤석열 정부에서 휴일을 제외하고 매일 브리핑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할 짓이 그렇게도 없는 걸까요? 국민은 개무시하면서 일본한테는 아주 지극정성입니다. 일본한테 쏟을 정성을 국민들한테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일본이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는데 한국 정부에서 브리핑하겠다는 꼴을 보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은 브리핑을 할 게 아니라 강력하게 반대 성명을 내놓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네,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습니다. 일본이 해야 할 브리핑을 왜 한국 정부에서 하겠다는 걸까요? 누가 일본 대변인 아니랄까봐 하는 짓마다 국민들을 열받게 하는 짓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오세훈 시장의 서울시가 이상한 정책을 내놓으면서 국민들한테 욕을 한 바가지로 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서울시가 저출생 대책 중 하나로 서울팅이라는 괴상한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미혼자들이 운동, 요리 등 활동을 통해 자연스러운 만남을 갖게 하겠다는 취지라고 하는데요. 서울시의 서울팅 추진 소식이 알려지면서 전형적인 탁상행정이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출생의 근본 원인은 결혼, 출산을 망설이게 하는 높은 주거비용과 일과 육아를 병행하기 어려운 현실에 있는데 이런 걸 해결할 생각은 안 하고 고작 소개팅 같은 만남 주선을 통해 출산율을 높이겠다라니 너무나 멍청한 발상입니다. 또 이미 민간에서 소개팅 애플리케이션 등 유사한 서비스가 자리 잡은 지도 오래됐습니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소개팅이나 하겠다는 오세훈 시장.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길래 이딴 정책을 내놓는 걸까요? 이런 한심한 수준의 인간이 서울시장이라는 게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